lottotv。
안녕하세요. lottotv.
안녕하세요, 구독자 선생님들. 천칠십이 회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 지금 이거 두 번째 찍고 있거든요. 첫 번째 <laughs> 진짜 창문 다 닫아놓고 열심히 했는데 마이크를 꺼놨어요. 아, 창문 다 닫아놓고 소음 없게 찍었는데 마이크가 꺼져 있어가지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힘이 빠지네요. 그냥 빨리빨리 할게요. 얼추 반자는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참조하시고요. 뭐 추가로 반자 나올 것도 여기 범주 내에서 될 것 같아요. 음, 뭐 이건 뭐 차후에 쓸 거지만 지금 현재까지 그 출연한 숫자하고 출연하지 않는 숫자하고 구분을 해놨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뭐 삼 배수 같은 경우, 여기 삼 배수 같은 경우에는 하늘색이 출연하지 않은 거예요. 출연하지 않은 거. 출연하지 않은 걸 나타난 거죠. 어, 삼 배수, 그 다음에 여기는 합성수고요. 이런 식으로. 어, 한 거 또 하려고 하니까 좀 오랫동안 한 것 같은데 마이크가 꺼져 있어가지고. 어, 이번 주 중심수는 네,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출연하지 않은, 어, 이십 번, 이십 번이, 어, 이십, 이십 번으로 보시면 돼요. 어, 그냥 빨리 찍고 빨리 올릴게요. 힘드네요. 아, 설명을 많이 했는데. 자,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창문을 닫아놓고 했을 때는 소음이 없었는데 창문을 여니까 소음이 있네요. 삼 번, 이십 번인데 여기 삼 번 잘 봐야겠죠. 이십 번도 잘 봐야겠고요. 관계는 두 번이에요. 두 번이고, 어, 이십사 번도 한번 잘 보시고, 얘는 한 번이고, 음, 자, 일단 이렇게 보고 이제 삼십팔 번도 한번 볼게요. 이번 주, 아니, 그러니까 오늘, 오늘 구입한 것 중에서, 어, 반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두 개, 그리고 여기는 한 개일 거예요. 한 개. 이렇게 돼요. 어, 사십오 번도 설명을 많이 했는데, 얘는 그냥 다음에 설명할게요. 그냥 얼추 보면은 일단 사십오 번 기준으로 하면은 카운터가 높아요. 삼 번, 뭐, 이십 번, 이십사 번, 이게 카운터가 다 높죠? 이십구 번도 높고, 뭐, 어, 삼십오 번도 높고, 거의 카운터가 영이 없습니다. 영이 없어요. 칠 번, 어, 칠 번이 영 하나 있는데, 만약에 이번 주 칠 번이 확실하게 나올 것 같으면 사십오 번을 쓰면 안 되겠죠. 반대로 사십오 번이 이번 주 확실히 나올 것 같으면은 칠 번을 쓰면 안 되고요. 이건 또 나중에 설명할게요. 지금 대충 이렇게 보세요. 지금 힘들어가지고 설명을 못 할 것 같아가지고. 자, 이렇다는 거, 보라는 것만 보세요. 그냥 삼 번, 이십 번, 뭐 사십오 번, 뭐, 어, 삼십팔 번, 뭐 이십사 번도 있고, 이게 표시한 것만 보세요. 표시한 것만. 자, 이십사 번도 여기, 여기 있죠. 이십사 번도 여기에, 이렇게 하면 여기 두 번이고, 여기는, 음, 되구나. 삼 번하고는, 이십사 번, 네 개 정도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십 번하고는 한 개고. 자, 한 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딱딱 하면은 어떤 게, 어떤 거하고 한 개라는 거 아시겠죠? 뭐 이십 번하고 한 개, 이십사 번하고 뭐 이십 번하고 한 개, 뭐 어차피 한 개 한 개니까. 자, 여기 보시고요. 어, 여기 사십오, 이것도 아, 좀 설명을 많이 했는데, 근데 여기 사십오 번 얘만 봐요. 얘만 사십오 번 최근에 많이 나왔죠. 사십오 번 얘만 보시고, 여기 삼 번 출발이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중심 수니까 이십 번 이렇게 넘어갈게요. 아이씨, 참, 창문 열으니까. 자, 반자입니다. 반자. 삼 번, 이십 번, 삼십팔 번. 창문을 닫아야겠어요.
어휴, 선풍기도 <laughs> 켜져 있는 상태에서 녹음을 하고 있구나. 삼십 번, 이십 번, 삼십팔 번 네, 보시면 아시겠죠? 음, 랜덤 숫자만 한번 보세요. 똑같은 거 다시 설명하려니까 좀 그러네. <laughs> 차라리 이게 나은데, 일 번, 이 번, 사십이 번 그냥 대충 뭐가 됐던 이번 주에 관련이 있던 숫자거나 아니면은 관계를 보니까 그룹별을 봤을 때 뭐 괜찮은 숫자라고 생각되면 어, 표시만 할게요. 이것도 십팔, 이십팔도 나쁘진 않죠. 삼십구까지 이렇게. 이십삼 번도 나쁘진 않죠. 십육 번도 괜찮고. 자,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십구 번이죠. 삼십팔 번, 사십오 번. 자, 랜덤 숫자로 삼 번 있고요. 삼 번 왔고, 어, 아까 전장에도 이십삼 번을 체크한 것 같죠? 원래 아닌가? 갤러리 숫자를 내가 삼십이 번을 생각하고 있는데, 없고요. 십일 번 두 개고, 십팔 번, 구 번. 자, 사, 어, 그냥 랜덤 숫자 한번 보세요. 랜덤 숫자 한번 보고, 어, 반자 한번 보시고, 반자 그룹하고 어떻게, 어, 잘 맞을지 안 맞을지 한번, 한번 보세요. 어우, 팔꿈치가 힘을 주면 아프네. 어, 손목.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뭐 이십 번, 이십사 번, 사십오 번이네요. 얘네들의 관계가 한 개죠. 사십오 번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관계가 다 좋은데 이십 번하고 이십사 번을 봤을 때는 한 개. 음. 이십구 번 들러리 숫자로 생각하고 있는 숫자인데 여기 삼십이 번 있고요. 이코스. 네, 사십사 번도 나쁜 것 같진 않은데. 아, 그리고, 아, 그걸 설명했어야 하는데. 자, 일 번하고 십일 번하고 사십일 번이 나왔잖아요. 어, 확률상, 어, 나올 확률 끝수가 삼 코스하고 사 코스더라고요. 확률상. 어, 크게 봤을 때 어떤, 어, 삼 코스가 나올지 사 코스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차피 제가, 어, 이십사 번을 가잖아요. 이, 그래서 이십사 번을 쓴 거 있고, 어, 회귀법에도 나오는 거 있고 하기 때문에 이게 종합돼서 이렇게 가는 거죠. 뭐 삼 번도 그렇고요. 이렇게 가는 거죠. 어, 개인적으로 뭐 십사 번도 나올 확률이 높긴 높거든요. 근데, 어, 이십사 번을 선택한 거죠. 십사 번을. 여기도 십삼 번 나올 확률이 높은데, 어, 삼십삼 번하고 저는 삼 번을 갔죠. 회귀법하고, 회귀법을 우선시에 하고, 그 다음에 삼 코스, 사 코스이다 보니까 이렇게 갔어요. 제일 먼저 삼 코스, 사 코스를 먼저 우선에 두고 한다면 뭐 삼십삼 번을 갈 수도 있고 뭐 십사 번을 갈 수가 있, 있겠는데, 회귀법에서 안 맞아가지고 이래저래 음, 어, 뒷코스로 삼 코스, 사 코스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보험으로 조금 안심이 되긴 되죠. 회귀법으로 일단 맞춰놓고 삼 코스, 사 코스 어떤 숫자지만 어떤 숫자일지 모르지만 나오니까 여러분은 어, 여러분 쓰고 싶은 숫자 쓰면 돼요. 삼 코스, 뭐 사 코스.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이죠. 마지막. 여기도 똑같이 뭐 사십오 번하고 이렇게 관계는 괜찮죠.
얘하고 관계가 좀 안 좋았나? 삼십 번하고 이십사 번하고 얘가 한 번이었나? 얘 두 번 아니었나? 헷갈리네. 랜덤 숫자 한번 보시고요. 뭐 이십육 번도 나빠 보이진 않는데 방금 전에도 말했지만 사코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뭐 나쁘진 않고, 근데 사코스만 봤을 땐 나쁘진 않는데 개인적으로 십사 번이 오면 더 좋았을, 좋아할, 좋아했을 거예요. 만약에 십사 번이 그냥 다른 사코스 봤을 때 십사 번이 좀 유력해 보여가지고, 하지만 사십사 번이 왔으니까 십육, 십팔 이렇게 그룹으로 봤을 땐 나쁘진 않고요. 육 구스 사십 번 왔네. 사십 번. 어, 제가 말했죠. 칠 번하고 사십오 번은 둘 중에 하나, 하나를 없애야 한다고. 일단 넘어갈게요. 자, 전체적으로 이제 여기에서 그냥 비교 한번 해보세요. 전체적으로 일단 두 개, 두 개짜리 볼게요. 삼 번, 삼 번, 어, 이십 번, 역삼각형 할게요. 역삼각형. 그리고 삼십팔 번은 예, 삼각형. 이렇게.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렇게. 조금 고루고루 이렇게 반자를 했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뭐 사십오 번이 세 개나 있고요. 뭐 이십구 번은 한 번 있는데, 자, 한 번 있는 데서 한번 볼게요. 한 번 있는 건 제가 이제 반자 숫자로 간 숫자 있죠. 삼 번 같은 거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러다 보면 이게 그냥 괜찮게 생각하거든요. 삼 코스라서 이십삼 번 삼 코스도 있는데 여기 빼고는 이제 뭐 없겠죠.
여기는 삼 번 출발이죠. 삼 번, 이십 번, 삼십팔 번 이렇게 반자인데, 여기는 이제 이십 번, 이십사, 이십사, 사십오인데, 마음 같아서는 랜덤 숫자 중에 삼 번이 오면 좋겠는데 여기에는 없는 거죠. 아, 여기에는 없어요. 삼 번이 없죠. 수동이고 삼 번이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될 것 같은데, 반대로 이제 여기 삼 번 출발이죠. 삼 번 출발, 뭐 이십사 번, 사십오 번 괜찮은데, 여기는 사십 번이 나쁜 건 아닌데, 어, 이십 번이 없고, 사십 번은 이번 달 달력 쓰죠. 어, 그나마 괜찮고, 여기 삼십팔 번 랜덤 숫자 하나 있고요. 아, 이거 <laughs> 한 시간 넘게 한 것 같은데 실제로 올라갈 건 별로 없죠. 왜냐하면 첫 번째 영상이 첫 번째 영상이 그냥 무음으로 했으니까 그거 대체하려고 하니까 또 할 마음도 안 나고 힘들고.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하고요. 그리고 멤버십 회원님들, 그 다음에 후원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어, 이게 도움이 되기를 바래요, 이 영상이. 어, 어찌 됐건 지금 무작정 제, 무작정, 어, 제 회귀법으로 가야 하거든요. 다른 분은 안 가더라도 저 같은 경우는 가야죠. 왜냐면은, 어, 풀릴 때까지 삼십, 이번 주 삼 번이 나오거나 이십 번이 나오, 나오거나 해가지고, 어, 풀리지 않는 이상 무작정, 예, 제가 보고 있는 회귀법으로 가야 돼요. 어, 이게 조금 좋은 수가 되길 바래요. 이렇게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무작정 가는 숫자에서 이렇게, 어, 줄줄이 비엔나처럼 해가지고 이게 연기가 된다면 좋은 성적이 될 것 같은데, 지난주 일 번, 이 번이 나왔는데 바로 삼 번 쓰기, 이거 이렇게만 보면 삼 번을 쓰기가 좀 꺼려지는데, 회귀법이라서, 회귀법이라서 지금 무작정 가야 하는, 가야 할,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작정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건데, 평상시라면 일, 일 번, 이 번 나오고 삼 번 쓰기가 좀 꺼려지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가야죠. 자, 이제 마쳐야 할 것 같네요. 이상으로 천칠십이 회 육사오 lotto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